서부동에 위치한 한아름 현대아파트를 소개하겠습니다. 로드뷰와 법원 문건 사진부터 확인하실게요. 해당 백사 동의 네 번째 라인이 되겠습니다. 삼 층이고요. 여기입니다. 찍어서 보시겠습니다. 찍어서 보시면은 해당 세대 확인하셨습니다. 인근 모습 계속해서 살펴보시겠습니다. 여기가 현대청운중학교, 현대청운고등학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현대청운고등학교와 현대청운중학교에 연접하고 있는 해당 한아름 현대아파트인데요. 한아름 현대아파트 해당 백사 동이고 현대청운중학교, 현대청운고등학교가 이 나무에 가리워져 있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현대청운고등학교죠. 이천이십삼 학년도 전국 대학 수학능력시험에서 전국 일 위, 단 한 명 있는 일 위 학생을 배출을 했습니다. 현대청운고등학교는 전국 단위의 자율형 사립고등학교가 되겠습니다. 이쪽으로 가시면은 남목지역이고요. 이쪽으로 조금 더 가시면은 현대패밀리 서부아파트 이 차 안쪽에 일 차 아파트 삼천 세대 넘는 것이 있고, 조금 더 가시면은 울산대학교 병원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위치적으로 조금 특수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겠습니다. 현대중공업 사업장이 도로 건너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법원 문건 사진 보시겠습니다. 왼쪽에서 네 번째 라인 남동향이죠. 그리고 해당 세대는, 아, 해당 동은요. 여기 보시면은 백일 동, 백이 동, 백삼 동, 백사 동 중에서 백사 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법원 문건 사진 마저 확인하시겠습니다. 조금 키워보겠습니다. 잘 보이시죠? 보시면은 침실과 거실이 남동향으로 나 있습니다. 그리고 총 침실 세 개, 거실 하나, 욕실 하나로 구조가 짜여져 있는 모습 살펴보셨습니다. 경매 내역 법원 문건 사진까지 살펴보셨고요. 경매 내역 살펴보시겠습니다. 이공이이 타경 일공삼구팔이 서부동 이백팔십사의 일 번지 한아름 현대아파트 백사 동 삼 층입니다. 이십육 평형이고요. 전용 면적은 이십일 점 오 평, 대지권은 십일 평입니다. 감정가 일억 삼천팔백, 최저가는 구천육백육십입니다. 삼월 구일날 감정가의 칠십 퍼센트를 최저가로 하는 경매가 진행되겠습니다. 십오 층 중에 삼 층이고 남동향 세대인데 구십삼 년도에 사용 승인되었습니다. 삼백육십 세대 사계동 아파트 단지이고요. 현대 청운중학교 고등학교 남동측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본건은 임차보증금 인수 여지는 없습니다. 매각으로 소유권 이전되면서 그 외 등기부상, 등기부상 권리는 모두 소멸되는 경매 내역을 살펴보셨습니다. 가격 관련해서 계속 연결시켜 보겠습니다. 해당 면적은요, 전용 면적이 이십일 점 오 평, 칠십이 점, 칠십일 점, 칠십일 점 일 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칠십일 점 일 제곱미터는 공급면적 팔십팔 제곱미터고요. 팔십팔 제곱미터는 이십육 평형이 되겠습니다. 매매, 물건, 매물 가격, 낮은 금액은 어중간한 금액, 좀, 어, 군더더기 같은 금액 좀 삭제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일억 삼천만 원부터 높은 금액 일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매물로 나와 있고요. 매물로 나와 있는 것은 그렇고요. 대략적인 시세는 일억 천오백에서 삼천 정도 보시면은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작년 십일월, 시월, 팔월, 칠월, 유월, 작년입니다. 십일월, 시월, 팔월, 칠월, 유월에 각각 한 건씩 일억 이천이백, 일억 천, 일억 삼천삼백, 일억, 일억 이천이백에 거래된 바 있습니다. 작년도 거래 금액이라는 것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변화 추이도 살펴보시면서 감 잡으시면서 입찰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매매가 대비해서 육십구 퍼센트 정도의 전세가율을 보이고 있고요. 예, 가격 관련해서는 그 정도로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 위치와 입지 말씀드리겠습니다. 한아름 현대아파트는요, 현대청운중학교, 현대청운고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담이지만은 여자, 우리나라에서 제일 그 축구 잘하는 여자 선수들이 이 학교에서 어, 배출이 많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건너편에는 현대공업고등학교도 있네요. 한아름 현대아파트 남측 인근에 녹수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대패밀리 서부 이 차 아파트, 일 차 아파트, 울산 지벨시티 자이 일 단지, 이 단지, 서부동 성원상대빌, 현대명덕 이 차 아파트, 일 차 아파트 이렇게 대규모 아파트 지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서부축구장 본건 위치 확인하시면서 남서측 인근의 서부축구장 동부도서관, 현대고등학교, 현대중학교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색깔이 덮여 있는 것은 국가산업단지입니다. 미포 국가산업단지인데 주로 한국 프렌즈 공업도 있지만은 거의 대부분 현대중공업 사업장이 위치를 하고 있고요. 빨간색 점선은 이렇게 빨간색 점선은 도시철도 예정선이 되겠습니다. 마성 본건에서 북측 마성터널 쪽으로 가면은 지나가면은 주전바다, 강동바다, 강동 산하지구 쪽으로 편리하게 이동하실 수 있는 본건에서는요, 울산대학교 병원도 어, 이용하기 편리하고 현대백화점도 이용하기 편리하고 현대예술관도 가까이 있어서 문화생활 즐겁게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본건 위치에서 이렇게 가십니다. 한채 사거리에서 동구청 지나가는 영덕호수 공원 지나가는 이쪽으로 지나가서 우회전하셔서 염포산 터널 지나서 이쪽으로 가시면은 삼산동 명촌동 방향, 이쪽으로 가시면은 장생포 지나서 두왕동 테크노 산업단지로 빠질 수도 있고 동부상권 쪽으로 동해고속도로 이용하실 수도 있고 복선전철 이용하시기도 연결성이 좋습니다. 쭉 내려가시면은 저는 일산해수욕장보다도 대왕암공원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위치와 입지 살펴보셨네요. 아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취득세 관련해서 살펴보시겠습니다. 취득세 관련해서 살펴보시면은 블로그에 정리해 놓았습니다. 예. 본건은요, 공시가격이 일억 원이 채 되지 않는, 그리고 국민주택 규모 아파트이기 때문에 보유한 주택수, 보유한 주택수와 관계없이 낙찰금액의 일 점 일 퍼센트만 취득세 등으로 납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경락대출이 가능하신 분께서는 낙찰가의 이십 퍼센트 정도 자기 자본으로 매각대금 충당은 가능하시겠고요. 본건은 정, 이천이십삼 학년도 성적 수능 전국 일 위 배출한 전국 단위 자율형 사립고등학교 현대청운고등학교에 인접해 있는, 그리고 가까운 거리에 울산대병원이 위치한 어느 정도의 특수성이 있는 물건이어서 어떤 구체적인 필요성이 있으신 분한테는 저가에 매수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겠습니다. 짧지 않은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